아, 안녕하세요. 다비드 최입니다. 오늘은 전주국제영화제가 시작을 해가지고 영화하는 친구 태희랑 같이 여기 왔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다비드 최 친구 김태희입니다. 하하.
하여튼 오늘 배지라는 걸 받기 위해서 여기 영화 호텔에 왔고, 배지가 뭐였지?
맞아요. 배지는 영화의 손님입니다. 손님.
저는 태희 친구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아, 예, 배지를 네, 수령하러 왔습니다. 저희는 전주에서 이제 영화를 하고 있, 있기 때문에 이제 태희 친구가 좀 영화 배지 이쪽 신청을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할 수 있었고,
배지 받으러
아, 신분증. 와, 가방 안에 있는 거랑 해가지고 이거가 무슨 자격을 가지고
응. 배지.
배지가 있으면 이걸 주는 거야?
응.
대박이다.
게스트 패키지.
게스트 패키지? 게스트 라운지야?
어, 게스트 라운지를 쓸 수가 있어, 우리가.
아,
여기 배지 있는 거야. 네, 네, 들어가시면 되고요. 네.
언박싱 해봐야겠다. 자, 일단 눈에 확 띄는 게, 오, 무료 음료 쿠폰 몇 장이야? <laughs> 곤약 젤리, 물, 어, 마스크도 엄청 다섯 개나 있고, 토마토 스프, 고구마 칩, 코샌드, 초코나무 과자.
과자도 있어.
약간 뭐 손 크림 그런 거 같아.
응.
그리고 또 크림, 엽서도 있어.
응.
펜. 야, 이제 뭐 많이 줬다. 풍족해진 느낌이야. 배지 예매.
나 영화 보려고?
어, 하나 보고 가야지. 이창동 감독님 거를 많이 안 봤어가지고. 따라가도 돼?
응?
따라가도 돼?
아, 보려면. 어, 있네, 잘 있네.
해볼게.
오, 있네.
어, 어, 근데 좌석이 뭐 그냥 빈자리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응.
뭐야, <laughs> 너무 쉽게 됐는데?
그지, 되게 쉽지.
<laughs> 원래라면은 막 카드 꺼내고 카드 번호 입력 되게 간단하네.
에, 이게 에스엠에스. 너 집에 갔다 올게?
아, 지금?
응.
넌 어떻게 할래? 나는 근데 상관없어. 너 어떻게 하든 간에. 좀 둘러봐도 되고.
진정한 게이트네.
<laughs>
<laughs> 아까 나 사실 뭐 집 가서 아씨 헬스 그냥 한 시간 하고 올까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애, 시간이 좀 애매해서.
어... <laughs> 야, 이 시간에 헬스 생각하는 거 진짜 대단하다.
여기가 배우, 배우들이 출몰한다는 성지야, 할리우드.
아, 진짜?
어.
여기에 이렇게 쉬고 계시겠네?
어. 여기가 성지야, 성지.
뭔가 휑하다? <laughs>
원래 이래. 내가 거의 초창기는 지금 아직 오전이라서. 어.
난 이제 그런 느낌인 거야. 이런 게 사실은 영화제 시작하기 전에 다 설치가 된 상태여야지 않나. 다 봤네?
응, 없어.
오,
아, 안녕하십니까.
오, 도교님 머리가 더 기셨네요.
오, 그러니까요.
어, 오빠는 머리가 짧아졌네요.
오케이, 딱.
<laughs>
어, 내가 자경님한테 그렇게 그렇게 예매하라고 말했는데.
그 여기 잠깐만.
어, 경자 빨리 와.
있지.
나, 나 표 카톡으로 보내줄게.
그래도 나
예매를 근데 미리 했었다. 근데 형 또 예매를 또 취소를 안 했다.
몇 시 영화야? 마지막 게?
계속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 자경이가
영화, 영화 뭐 봐요? 영화?
영화야? 보일링 포인트 보려고.
볼링 포인트?
보일링 포인트.
보울링 포인트?
밥 먹으러 갈까요?
어, 저, 저 추천하는 거 다 지금 보고 있어가지고.
맞아. 그치, 그치. 아.
어. 아, 이렇게 하나씩 채우는 재미가 있는데? 뭔가 나는 진짜 못 고르겠어.
야, 이거 이거 봤어?
그러다 이제 추천해준 영화 보고 이제 실망하면 이제 아 그거 아이 참 연예인
<laughs> 아니야. 실망은 안 해야지.
아, 그때가 그때네.
연예인이나 봐야 된다고.
아, 아 연예인이 카페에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연예인들이 이제 식당이란 데 있을 수 있으니까 마음코마트에도 왔을지도 모르잖아.
아, 맞아.
이제 어.
어, 여기에 있을 수도 있지.
의자가 좋아, 바닥이 좋아?
의자가 낫지 않겠습니까?
의자, 의자.
네.
인정사정 볼 거 없다는 게 딱.
미안하다. 지금 지금 그 저 끝에 머리 이 친구 정지 정 그, 그 아 뭐지 부러진 화살 정지영 감독 영화. 어디 어디?
이거 도착.
아까부터 계속 뭐 카페 뭐 배우 있다, 뭐 감독 있다 하면서 다녀가지고.
오, 태일이다.
여기 원래 그 가끔 추천해주잖아.
어,
그러면 여기서 작가들 섭외해가지고 포스터들 만들어줘.
어. 오, 그럼 이게 그 작가들이 만들어준 포스터네.
어어어, 그러니까 원래 그지 다르 그러니까 어 어.
어쩐지 약간 톤이 영화 톤이랑 다르더라고. 표 여기서 없나? 저분들은 뭐 있네?
누구? 이순재 선생님.
어?
봐봐.
어, 그러네?
저 신혼부부나 마찬가지인데 어떻게 오래 뭐 살지 못할 것 같아서. 잘 살아야 잘 죽는다. 이게 이 영화의 주제나 마찬가지.
아무래도 말이 길어지시네. <laughs> 여 앞에서 만나서 가야 되나? 그래야 게 낫겠지?
아까 우리 저기 아까 이거 말했던 그런 게 나왔어.
어, 그러네. 같은 거 보시는 거 아닐까? 이창동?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이렇게 찍고 있으면 옆으로 지나가시겠지?
안녕하세요. <laughs>
아, 또 늦었네?
아니, 아니야. 아, 일단 표 이거 뽑아준 거거든?
쩐다.
<laughs>
어, 당신 죽기 전에 앞으로 다섯 개만 더 만들어라.
더 떨어지는 화질에 색깔도 좀 이상하고 해서 이게.
아, 손 열심히 들었는데. 아, 질문을 못 받아보네.
자기 어, 여기.
아, 주황색 옷 입고 와서 지프직인 줄 알았어요. 당근이세요?
아, 역시 말을 잘하시네요. 박창근. 안녕히 가십시오. 바이바이.
좀 둘러볼래? 어차피 온 김에.
그래. 아, 되게 재밌게 봤네.
나도 재밌게 봤어.
어, 어, 산 거야.
부츠 산 거야? 언제 샀어?
산지는 좀 됐어. 근데 처음 신어봐. 어때?
예뻐.
예뻐?
어.
까서 소개 좀 해주시죠.
나도 몰라. 아까 왔을 때 여기 막 준비 중이었어. 그러면 나 이거 음료 한 잔 받고 집에 가자.
어. 음료수 어디서 사?
게스트 라운지가 있어. 밖에 있어야 돼. 너 못 들어와.
어?
너 못 들어와. 이거 배지 없으면. 그럼 유튜브로 봐.
아, 아, 나 무슨.
<laughs> 나는 그 이게 있고 넌 이게 없어.
와, 우, 신분사회, 우.
어, 신분사회. 여기 보여?
진짜 엄격한 신분사회.
이 게스트 호텔? 게스트들만 들어갈 수 있는
어, 그냥 현수막 하나 달아놨어?
아메리카노 아니면 초코? <laughs> 열 시에서 다섯 시 시간 맞춰서 왔네.
이게 쿠폰이 네. 차액 결제.
아, 차액 결제예요?
네네, 이게.
아, 그럼 그냥 아메리카노로 해주세요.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네네네. 차액 결제를 해야 한다고 해서 지갑을 안 들고 갔나? 아무튼 그냥 아아로 시켰어.
아, 잘했어.
그게 낫지 않겠어? 어.
이건 이제 제 겁니다.
안에 사람이 많더라. 카페에서 다들 노트북 켜고.
아, 다 맥북 쓰나요?
그건 못 봤어. 한 세 시간씩 있을 것 같은 사람들이긴 했어. 그 있지, 네 명 자리에 혼자 앉아가지고.
어,
약간 다들 뭐 기자 이런 쪽이겠지?
그러겠지?
근데 영화제 막 걸어다니면서 볼 거는 사실 많이는 없어. 그 영화의 축제이기 때문에
그래도 뭔가 이 산뜻한 기분.
그 기분 하나로 그냥
오! 아, 저거 맞으면은 똥꼬 뚫리겠다.
기대로 딱이네.
어, 우리 집 기대로 놔야겠다. 어쩌 가위바위보 한번 하실?
아니?
유교보이!
뭐 들어가길 원해?
그냥 한 번만 훅 지나가기.
훅 지나가기?
어.
할 수 있어?
아, 당연하지.
진짜로?
어.
이 옷인데?
나, 왜냐면 나는 안 지니까.
어, 왜? <laughs> 왜 하는 거야?
자, 빨리빨리. 아, 가위바위보.
아이,
가위바위보. 자.
아 이걸 왜 하는 거야 갑자기?
몰라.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개쫄았다, 개쫄았어.
아!
와.
이걸 왜 하는 거야? 아!
여름이잖아, 이제.
아, 액땜 제대로 하네?
와, 완전 스, 스프라이트 서령 같아요. <laughs> 와, 근데 이거 많이 젖는다, 생각보다.
엄청 많이 젖어.
아, 내가 가위바위보 하자고 했지만 약간은 좀 측은해지는.
아, 이게 그, 이게 교만이라는 거야.
어?
이게 이런 게 교만이라는 거야.
먹니?
춥다. 가자 이제.
네, 올해 좋은 일이 생길 거야. 해냈어.
사람이 많다.
하하하하. 왠지 모르지만 따라올게.
<laughs>
하하하하. 오늘은 무려 이상한 돔에서 영화 보기. 오늘은 영화관 아니야.
어, 차, 차 온다. 에이.
사실 영화제라고 하면 저렇게 시간표 보면서 그냥 막 자유로운 영혼처럼 골라서 보고 싶지만 사실 다 솔드 아웃이야.
어. 그러니까.
즐길 수가 없어. 미리 꼼꼼하게 어? 그 엠비티아이 제이처럼 다 계획 짜서 해야 볼 수 있어. 좀 아쉬워. 네, 고맙습니다. 네, 손 좀 타고 들어갈게요. 우와, 체육관 같다.
이거 뭐 자유 그거니까 그냥 대충 앉으면 되겠네. 어디로 가보지?
그냥 자리에 한번 가보자.
헐. 오.
우와, 되게 멋있어 보여. <laughs> 아, 내 눈, 눈뽕.
어, 밝아. 재밌게 보자고잉.
하잉. 오, 뭔가 좀 예쁘게 뽀샷이 나오는 듯?
그러니까.
어, 누군데?
감독님부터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헐, 설경구랑 문소리 씨였다.
네, 안녕하십니까.
춥다, 춥다.
으, 갑자기 왜 이렇게 춥지? 나!
<laughs> 아, 근데 또 나도 보면 좀 마음이 좀 찡해. 난 이런 게 이창동의 그것인가.
나! <laughs>
돈, 돈 나름 아늑하게 봤다.
응.
그래도 의자 조금 불편한 거 빼고는 특별 인사도 보고.
아, 그런 게 재밌는 것 같아. 사람들 웅성웅성 거리는 그 공간음 있잖아.
어, 맞아. 어, 옛날 영화관 느낌이었어.
맞아. 사람 이렇게 다 몰려서 때려보니까 딱 옛날 영화 이제.
맞아. 자, 어서 들어가자고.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빨리 클로징 멘트 치세요.
바이.
바이.